구글 스케치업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구글 스케치업은 전 구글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써보니까 무지하게 편해서 그런데 3D를 만들기 위한 무료 소프트웨어고, 물론 무료 버전에서는 제한이 있습니다. 이게 3D로 그린 것이 캐드 파일로도 저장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한 번도 저장을 못 해봤습니다. 무료 버전만 써서. 이거 이제 다운받아가지고 스타트 한다 그러면 되고요. 여기서 작업한 것들은 구글 자체의 SKP라는 확장자명으로 저장이 됩니다. 마치 우리가 윈도우 무비 에디터 가지고 저장을 하면은 프로필 파일로 저장되는 것처럼 요것만 위한 파일로 저장이 돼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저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파워포인트에서도 이미지로 저장하기가 있었고, 그리고 무비메이커에서도 동영상으로 저장하기가 있듯이 여기에도 내보내기, 한글 버전에서는 내보내기, 영어 버전에서는 export가 있습니다. 거기서 2D 그래픽을 선택해가지고 JPG로 저장하면 내가 보고 있는 화면이 3D인데 2D JPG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띄웠을 때 스케치업 프로그램의 기본 화면입니다. 생각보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근데 결과물은 우리가 3D로 그릴 수 있었네 할 정도로 굉장히 충격적이죠. 보면 대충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아이콘들입니다. 화살표, 선택이라는 거죠. 페인트, 색칠한다는 거고요. 요거 십자가 같은 거, 요거는 이동입니다. 이동. 잡아서, 그러니까 화살표로 잡아서 요걸로 이동. 그리고 요거 뺑뺑이 회전이죠. 회전. 선택한 다음에 축을 잡고 다른 데 잡아서 돌리면 회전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 늘었다 줄었다죠. 딱 보면은 선택해가지고 축을 잡아주고 옆으로 당기면 요렇게 확장이 되고, 위로 당기면 요렇게 확장이 되고, 대각선을 잡고 당기면 전체 확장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요 손 그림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이동하는 겁니다, 화면이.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요겁니다. 상자인데 뭔가 이렇게 벌떡 일어나는 화살표가 되죠. 뭐냐면 평면을 그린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면을 선택해서 잡아당기면 평면이던 것이 기둥이 돼요. 요걸 하는 순간 입체 도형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건 궤도를 따라서 입체 도형이 된다는 게 조금 어렵긴 한데요. 이렇게 네모에 평면을 그려놓고요. 그 위에다가 요렇게 곡선 그려놨다. 그리고 이 면을 잡아서 이 곡선에서 따라서 하잖아요. 그러면 이 면이 요렇게 올라갑니다. 자전거 프레임 같은 거 그릴 때 원 동그라미를 그려놓고 그게 통과해야 할 선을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파이프가 그려집니다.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